자유한국당 김병준 비상대책위원장이 삼십 일 오후 경남 김해시 봉하마을을 찾아 노무현 전 대통령 묘역을 참배하고 있다. 김해는 전혜원 기자 이하미 더블유 골뱅이 에이치 에이 엔 케이 오 케이 아이 엘 비 오 닷컴 김병준 자유한국당 비상대책위원장이 삼십 일 오후 경남 김해시 봉하마을 노무현 전 대통령 묘역에 참배했다. 비대위는 전직 대통령 묘역 참배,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다. 라며 이번 일정에 확대 해석을 경계했다. 김 위원장은 이날 방명록에 모두 다 함께 잘 사는 나라라고 적었는데 이는 서울 국립현충원 전직 대통령 묘역을 방문할 때 적었던 문구와 같다. 김 위원장은 참여정부 시절 청와대 정책실장 과 부총리 겸 교육인적자원부 장관을 지내며 한때 노무현의 남자로 불렸다. 한국일보 웹뉴스팀 자유한국당 김병준 비상대책위원장이 삼십 일 오후 경남 김해시 봉하마을을 찾아 노무현 전 대통령 묘역을 참배한 뒤 방명록을 작성하고 있다. 김해는 전혜원 기자 아이에이엠제이에이치더블유 골뱅이 에이치 에이 엔 케이 오 케이 아이 엘 비 오 점 씨오 엠 자유한국당 김병준 비상대책위원장이 삼십 일 오후 경남 김해시 봉하마을을 찾아 모두 다 함께 잘 사는 나라라고 작성했다. 연합뉴스 자유한국 당 김병준 비상대책위원장이 삼십 일 오후 경남 김해시 봉하마을을 찾아 노무현 전 대통령 묘역을 참배한 뒤 권양숙 여사를 예방하러 가고 있다. 김해 는 전혜원 기자.